안녕하세요, 최리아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말씀나라 12권을 읽어볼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아, 준비되셨다고요? 그럼 읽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베드로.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바 아니요. 사도행전 1장 7절 말씀. 숨 가쁜 사람의 목소리가 온 동네 골목에 울려 퍼졌어요. 저 자를 잡아라, 저 자를. 예수쟁이 빨간 집 대문 안으로 들어간다. 칼을 든 군인들이 뒤따라 들어가더니 집 안에 숨어있던 사람들을 개미처럼 끌고 나왔어요. 어디 얼굴 한번 보자. 아니, 이게 누구야? 점점점. 예수의 제자였던 야고보잖아. 야고보? 우리가 야고보를 잡은 거야? 확실해? 우리가 거물을 잡았군. 거물을 잡았군. 이것 봐, 당신 이름이 야고보 맞지? 그렇소. 군인들은 신나서 야고보를 헤롯 왕에게 끌고 갔어요. 야고보가 잡혔다는 소식이 온 동네에 퍼지자 손을 드는 많은 유대인들이 헤롯 왕으로 몰려들었어요. 네가 야고보냐? 그렇소. 그렇소. 이런 말버릇하고는 더 이상 생각할 것이 없다. 단 칼에 목을 날려버려라. 헤롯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왕 앞에 서 있던 군인들이 야고보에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큰 칼에 야고보를 찔러 그 자리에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말았어요. 야고보의 비참한 죽음을 지켜본 유대인들은 환호 소리를 시작했어요. 헤롯 왕 만세, 헤롯 왕 만세, 예수쟁이는 다 죽여야 합니다. 헤롯 왕 만세. 소리치며 환호하는 유대 백성들을 보자 헤롯 왕은 기분이 좋아했어요. 유대인들이 예수쟁이를 지독히 싫어하군. 예수쟁이를 잡아 죽일수록 내 인기는 계속 올라가겠어. 헤롯 왕은 군인들을 시켜 예수쟁이를 잡아들이라고 명령했어요. 이 명령이 떨어진 지 얼마 안 되어 군인들이 한 사람을 붙잡아 헤롯 왕 앞에 끌고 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왜 이렇게 시끄러워? 우리가 베드로를 잡아왔습니다. 예수쟁이 우두머리 베드로를 잡아왔습니다. 뭐? 베드로를? 헤롯 왕은 발칵 뒤집혔어요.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어요. 저자를 당장 죽일까? 아닙니다. 유대인 명절 유월절 지난 다음에 죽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겠군. 어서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어라. 그리고 절대 도망가지 못하도록 잘 지켜라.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군인들은 베드로가 갇혀있는 감옥을 철저히 지켰어요. 두 사람은 감옥 문 입구에 지켰고 밤에는 두 사람의 군인이 베드로와 함께 수갑을 차고 같이 잠을 잤어요. 예루살렘 교회에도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이 알려지게 되었어요. 베드로 사도가 잡혔으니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걱정하지 말고 우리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도와주실 겁니다. 교인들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모여 베드로 사도를 위해 함께 기도했어요. 시간이 빠르게 지나고 이제 베드로가 죽는 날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날 밤 코를 골며 깊은 잠에 빠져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감옥에 한 줄기 빛이 비추더니 누군가 잠자는 베드로의 옆구리 치는 것이었어요. 일어나 베드로, 일어나 어서. 순간 베드로 손목에 매여 있던 사슬이 풀렸어요. 베드로가 놀라 깨어 보니 누군가 베드로 앞에 서 있었어요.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예요. 자, 시간이 없어요. 어서 옷을 입고 나를 따라와요. 베드로는 옷과 신발을 신고 앞장서 나가 천사 뒤를 쫓아갔어요. 베드로는 마치 꿈꾸는 것 같았어요. 감옥 문이 열려 있는 것도 놀라웠지만 감옥을 지키는 군인들이 베드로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 참 신기했어요.
신기하기만 했어요. 거참 신기하네. 이것 봐, 내가 안 보여? 베드로가 큰 소리로 떠들어도 경비들은 앞만 쳐다볼 뿐 베드로와 눈이 마주쳤는데도 아무런 동요가 없었어요. 베드로는 감옥의 마지막 문인 철 대문 앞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철문 앞에 서자 그 문이 스르륵 소리 없이 열리는 것이었어요. 베드로는 또 한 번 놀라고 말았어요. 천사가 큰 문으로 나가자 베드로는 천사를 쫓아 감옥 문으로 빠져나왔어요. 그 순간 그와 함께 있던 천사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그제서야 베드로는 자신에게 벌어지고 있는 모든 상황이 꿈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꿈이 아니었구나. 꿈이 아니었어. 하나님께서 나를 헤롯 손에서 구하기 위해 천사를 보내주신 거야. 베드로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곳에는 많은 교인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대문을 두드리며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문을 열어요. 문을 열어. 누구세요? 나야, 베드로. 어서 문을 열어. 열어. 베드로 사도요? 베드로 목소리를 들은 한 여인은 너무나 놀라 문을 열어줄 생각도 하지 않고 사람들이 있는 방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지금 문 밖에 베드로 사도께서 오셨어요. 베드로 사도께서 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베드로 사도는 지금 감옥에 계신데. 그리고 지금이 몇 시인데 이 늦은 밤에 베드로 사도가 왔다는 거야. 당신 제정신이야? 지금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세요? 어서 들리지 않으세요? 어서 나가보세요. 정말 그러네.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잖아. 사람들은 문으로 달려갔어요. 문에서는 계속 두드리는 소리가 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문 앞에 서 있는 베드로를 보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베드로 사도, 정말 베드로 사도 맞습니까? 그럼 내가 베드로지. 딴 사람인 줄 알았소? 문 좀 빨리 열어요. 아니, 어떻게 나오셨어요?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천사의 도움으로 자신이 감옥에서 나오게 된 이야기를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어요. 다음날 아침 베드로가 없어진 사실이 알려지자 헤롯 왕은 발칵 뒤집혔어요. 뭐? 뭐라고? 베드로가 없어졌다고? 이런 멍청한 것 같으니라고. 보초를 어떻게 선 거야? 어떻게 베드로가 도망갔단 말이야? 보초 선 바보들을 전부 잡아 감옥에 가두어 버려. 헤롯 왕은 화가 풀리지 않아 그날 하루 종일 투덜거렸어요. 그러나 예루살렘 교인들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를 도우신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렸어요.